나는 음악으로 밥벌이를 하는 사람이다. 음악의 장르는 대중음악으로 가수들의 공연과 녹음 쪽과 관련된 일을 하고 있다. 몇 년 전이었다. 그날 나는 지인들과 함께 모 가수의 공연을 마치고 거하게 뒤풀이를 하고 있었다. 기분 좋게 취기가 오를 무렵 팔, 구십 년대에 활동했던 포크 가수 K씨의 이야기가 나왔다. 그 당시 나는 학생이었기 때문에 직접 만나뵙지 못했지만 이야기는 꽤 흥미로웠다. 그분이 한창 활동하셨을 때의 추억을 애틋하게 회상하던 사람들의 대화는 점점 묘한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입을 모아서 K라는 사람이 지니고 있던 소위 신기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 나는 밤늦게 귀가하던 K씨가 어깨가 너무 무겁고 아파서 위쪽을 쳐다봤는데 웬 여자가 K의 어깨를 밟고 올라서서 자신을 내려다보고 있었다. 뭐 그런 뻔한 레파토리 정도로 생각했다. 하지만 사람들의 이야기는 내 예상을 완전히 뒤집어 버렸다. 한 번은 형님들이 K와 함께 술을 마시고 이 차로 K의 집에 몰려갔다고 한다. 그런데 K씨가 집에 들어서자마자 자신의 아내에게 입에 담지 못할 욕들을 마구 내뱉었다는 것이다. 사람들이 나서서 K를 말렸고 상황이 어느 정도 정리되자 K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한다.
주희 그것이 아내 등에 업혀서는 머리 끄댕이를 잡고 있더라.
주희는 당시 가수들의 콘서트 무대에서 코러스를 하던 친구였다.
형, 술 됐나? 주희 엊그제 지방 공연 내려갔잖아. 마, 내가 이 두 눈으로 똑똑히 봤다고. 주희 그것이 우리 와이프 머리끄댕이를 잡고 있었다니까. 별 쌍욕을 해도 갈 생각을 안 한다고.
K의 신기에 대해서 익히 알고 있었던 사람들은 불길한 예감을 떨쳐낼 수가 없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그 예감은 현실이 되었다. 다음날 사람들에게 주희의 사망 소식이 전해졌던 것이다. 지방 공연을 마친 후에 주희는 동료들과 함께 차를 타고 국도를 달리고 있었다. 그 차가 앞차를 추월하려고 중앙선을 넘은 순간 맞은편에서 달려오는 덤프트럭과 정면 충돌했고 주희는 그 자리에서 즉사하고 말았다.
다른 일행들은 중상을 입고 병원으로 실려갔고 사망자는 주희뿐이었다고 한다. 그런데 서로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K가 아내에게 마구 욕을 하며 화를 내던 그 시간대가 하필 주희가 사고로 즉사했던 그 시간과 맞아떨어졌다고 한다. 더 오싹했던 사실은 사고가 있기 며칠 전 K의 아내와 주희가 사소한 문제로 심하게 다투었다는 것이다. 형님들은 혀를 차며 젊은 나이에 안타깝게 생을 마감한 주희를 안타까워했다. 그때 형님들 중 한 분이 이런 말을 했다. 전혀 예상하지 못한 그야말로 날벼락을 맞은 것처럼 갑자기 죽은 사람은 자신이 죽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이승을 떠돈다고. 주희가 사망하고 며칠 후 사람들은 모 가수의 콘서트 무대에 모였다. 공연이 무사히 끝나고 밴드 멤버 중 한 명인 민우 형의 부모님들이 대기실로 오셨다. 그런데 어머니께서 대뜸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한다.
아들, 공연 너무 잘 봤어? 근데 주희는 왜 안 보이니?
민우 형의 부모님 말씀은 이랬다. 주희가 코러스를 하는 사람들 옆에 서서 함께 노래를 부르고 있었던 것이다. 그 부모님들은 주희가 사망했다는 소식을 미처 듣지 못하셨던 모양이다. 대기실에 순간 정적이 흘렀고 사람들 모두 얼어붙어 버렸다. 그 이후로도 주희는 가수들의 콘서트장에 자주 목격되었다. 스태프들 사이에 섞여서 무대를 물끄러미 바라본다거나 무대 뒤편의 어두운 곳에서 사람들과 마주치곤 했다고 한다. 대중음악 그 뒤편의 괴담. 내가 직접 목격하진 못했지만 이야기로 전해 듣기만 해도 그건 실로 충격적인 것이었다.